가면 갈수록 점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에 관한 믿음 안에 간과하는 한 부분이 있다면 그것은 아마도 예수님이 우리가 고통하는 질병 가운데 온전한 회복을 가능케 하실 능력의 치유자임을 망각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요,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정말로 많은 자들의 질병을 기적으로 고치셨음을 우리는 알고 또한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만 해도요, 예수님의 치유 사건은 무려 13번에 걸쳐 기록되어 있고요, 그 외에 다른 많은 기적의 역사를 예수님은 자신의 권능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0장까지 예수님이 기적 사건 거의 절반이나 기록되어 있고요, 또 마가복음 전체적으로 보면 분량에 있어서 약 3분의 1을 차지할 만큼 예수님의 기적들, 특별히 그 중에서도 치유의 기적들이 아주 인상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누가복음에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약속된 메시아, 구원자인가라는 의문에 대해 물어왔을 때 예수님은 스스로 그들에게 여러 기적적인 치유의 사건들을 보여주시며 자신이 메시아임을 또 복음을 전하는 것임을 확정하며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누가복음 7장 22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아멘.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지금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약속된 메시아 구원자임을 확인케 하시는 통로로서 또한 복음으로 어떻게 하셨어요? 치유의 사건들을 사람들 가운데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에겐 성경만큼 가장 확실한 복음은 없습니다. 그리고 성경이 증거한 예수님이 복음의 시작이자 복음 그 자체임을 알아가는 가장 확실한 통로임도 우리는 결코 부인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 자신이요, 이런 기적의 치유들을 통하여서도 복음을 전파하시고 계심을, 사람들로 말미암아 자신을 복음 가운데 알아가며 믿게 하셨음을 우리는 또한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과 동일하게 오늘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 살아계신 예수님은 성경을 통하여 우리 가운데 예수님을 우리 삶의 구원이자 주님으로 복음을 알아가며 믿어가게 하시지만, 복음의 또 다른 역사로서 예수님은 오늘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 세상에서 치유받을 수 없는 질병의 치유함으로 혹은 다른 여러 기적의 회복의 역사들로 우리에게 복음을 전파하시며 복음이신 예수님을 더없이 분명하게 알고 믿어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의 믿음의 현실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 질병의 회복을 혹은 기적적인 나음을 거의 믿음으로 구하며 살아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것 또한 복음이신 예수님을 여전히 알아가고 믿어갈 수 있는 복음의 통로가 됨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저도 참 오랜 시간 그렇게 주님을 믿어왔었던 것 같습니다. 성경의 숱한 기적적인 치유 사건들을 믿음으로 확신하며 왔었지만 정작 주어진 삶에서는요, 질병으로 인한 회복과 나음을 주님을 통해 경험하고자 했던 특별한 기대와 소망, 제 개인적으로는 거의 추구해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목회 현장에서 질병으로 고통하는 누군가를 향한 간절한 회복과 치유를 주님께 간구한 적은 참 많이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제 자신을 위해서는 거의 그러지 못했습니다. 여기에는 제 나름의 이유들도 있습니다. 평소 특별한 질병으로 어려움을 당한 경험이 거의 없었던 건강한 제 육신의 이유가 가장 근본적이겠죠. 그리고 더 실제적인 이유가 무엇일까? 여러분, 요즘 얼마나 획기적으로 한 해 한 해 의료적인 기술과 치료법들이 발전하고 개발되고 있습니까? 그래서 웬만한 질병으로 굳이 예수님에게까지 치유를 바랄 만큼 우리들에겐 믿음이 절실하지 않습니다. 때론 믿음이 전혀 필요하지도 않은 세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요. 오히려 우리는 약국에서 판매되는 약을 믿고요. 우리는 우리의 질병을 치유할 근본적인 대상으로 의사들을 철석같이 믿어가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들은 현대 의료 발전으로 인해 얻을 수 있는 여러 기술들과 치료법을 절대로 부정하며 거부하지 않습니다. 마치 이런 의료적 도움을 받지 않고 오직 예수님만을 통해 치유받기를 소원하는 것이 믿음 없음인 것 마냥 우리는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생각들 우리가 경계하며 주의해야 될 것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질병의 회복을 위해 약을 먹어야 됩니다. 질병의 치유를 위해 의사를 찾아 치료도 받아야 하고요. 이것들은 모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은혜이자 축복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쉽게 찾아낼 수 있는 약들이, 또한 쉽게 찾아갈 수 있는 의사들이 최소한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이런 것과 이런 사람들이 우리의 치유를 가능케 할 결정적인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를 치유하실 주님을 먼저 믿고요, 약의 처방과 의사를 통한 의료적 도움을 받으며 살아가는 것이 더욱 합당하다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더불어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 이런 의료적 기술과 치료법이 아니어도 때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질병의 치유를 가능케 하실, 우리에겐 기적으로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확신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오직 주님만 치유자로 인정하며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약과 의사를 통해서도 합력하여 일하시는 주님을, 또한 주님으로부터 직접 치유의 기적을 허락하실 은혜를 기대하면서요. 저는 오늘 설교 가운데 우리가 당하는 어떤 질병에서라도, 더불어 우리에게 회복과 치유가 필요한 어떤 삶의 현장에서라도 먼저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리고 때론 오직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회복되어서요, 주님으로 인해 더욱 풍성한 복음의 역사와 확신이 우리 가운데 기대와 소망으로 함께하기를 소원하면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먼저 다 같이 본문 29절부터 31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회당에서 나와 곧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시몬과 안드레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있는지라. 사람들이 곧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나아가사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가 여자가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아멘. 지난주에 말씀을 나눈 것처럼요, 안식일 한 회당에서 가르침과 귀신을 쫓아내는 권세를 드러내신 예수님이 이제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의 장모의 집에 방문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는 손님이 방문하면요, 보통 집주인이 대접과 섬김으로 손님을 응대하는 것이 사회적 관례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집주인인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인해 전혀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아주 놀라운 사람들의 행함과 믿음이 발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그렇게 놀라운 행함과 믿음이라 잘 발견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고요. 보세요. 열병으로 누워있는 이 여인의 상태를 보고 거기 모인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30절에서 이렇게 증거하죠. 곧 그 여자에 대하여 예수께 여짜온대.
여기서 먼저 우리가 주목해 볼 단어는요, 곧, 즉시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즉시 예수님께 반응했던 질병의 내용이 뭡니까? 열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당시 이 열병은 갈릴리 지역의 사람들에게는 풍토병으로 아주 흔한 질병 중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열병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위급한 질병으로 취급되지도 않았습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몸에 열이 나면 어떻게 해요? 약을 먹고 잠시 쉬죠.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열병으로 인해 의사에게까지 찾아가지 않는 것이 오늘날 일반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이런 열병을 치유받지 못할 질병으로 생각조차 하지 않지요. 왜요? 계절에 따라, 몸의 상태에 따라 일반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증상 중 하나거든요. 우리와 거의 같아요. 당시에도 열병은요, 시간이 지나면 사라질 수 있는 질병 중 하나. 그래서 열병은 생명의 위협을 느끼며 다급하게 치유할 만한 사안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것도 이 여인은 뭡니까? 성인입니다. 그러면 성인이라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었던 하나의 평범한 질병인 열병 때문에, 그런데 사람들이 누구에게요? 즉시 예수님께 물어갔다는 것, 그것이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당시 사람들이 어떤 내용으로 예수님께 여쭙는지 우리는 자세한 내용을 성경이 말하지 않기에 알 수 없지만 추측컨대 이 여인의 질병을 치유해달라는 간구가 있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상황 가운데 어떻게 해야 할까를 물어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어쨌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이 열병의 상태를 처음으로 가장 우선적으로 누구? 예수님께, 그것도 즉시 물어간 사람들의 행위는 정말 대단한 것이라는 거예요. 당시에 이 자리에 모인 사람들이요, 다 누구예요? 다 큰 성인들입니다. 오랜 시간 그들의 경험 안에 이런 열병에 대한 대처 못하겠습니까? 못했겠습니까? 아니죠. 그들에겐 열병을 다룰 수 있는 충분한 지식과 경험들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지금 당장 즉시 예수님께로만 주목하여 이 열병의 상태를 혹은 치유를 물어갈 수 있다는 것은 예수님께 대한 믿음이 없었다면 불가능했다는 거예요. 만약 제가 이 현장에 있었다면 저는 얼른 예수님이 아닌 제 지식과 경험 안에 열병을 치유할 수 있는 온갖 행위들을 먼저 행했을 것입니다. 아무리 위대하고 놀라운 권세로 사역을 감당했던 예수님이 옆에 계셨을지라도요, 이런 흔한 질병 혹은 이런 일반의 질병이라면 저는 예수님께 즉시 물어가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혹시 저만 그럴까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도 아마 저와 같은 부류의 사람들 중 한 사람이 아니었을까 감히 생각해 봅니다. 우리 일상에서 마주하는 흔한 질병들 있잖아요. 감기든 열병이든 아니면 아주 경미한 상처든지 간에 우리들 중에 이런 것들로 인해 즉시 곧장 예수님께 뭔가를 물어가 보신 적이 경험이 있으십니까? 아마도 우리 거의 없을 거예요. 왜요? 이런 일반의 흔한 질병들 이미 다뤄낼 충분한 약들에 대한 지식 우리에겐 있지요. 그리고 그런 약들로 치유받고 회복된 경험들도 여러 번 있지요. 그래서 만약 이런 질병으로 인해 우리가 먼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즉시 하나님의 치유를 간구하고 소망하는 것, 세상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조차 그런 우리들을 바라보며 어떻게 생각할까요? 참 어리석게 바보처럼 여길지도 모르겠습니다. 특별히 다 큰 성인인 우리들이 그런다면 정말 이상한처럼 여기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당시 이 사람들이 그렇게 바보 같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들의 이런 바보 같은 믿음, 즉시 곧장 주님께로만 이 열병 따위로 물어가는 그 바보 같은 믿음을 통해 시간이 상당히 필요한 열병을 뭡니까? 단번에 즉시 치유내는 놀라운 일을 행하여 주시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 앞에서 이런 믿음의 바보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특별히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심지어 우리의 지식과 경험들로 충분히 다뤄낼 수 있는 어떠한 조건 가운데서도 즉시 먼저 주님께로만 근본적인 치유와 회복을 기대하며 바라볼 수 있는 어리석은 바보 같은 믿음, 오늘 즉시 우리 가운데 회복되기를 더없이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결과처럼 사소한 흔한 질병일지라도 단번에 치유해 내시는 주님, 얼마간의 시간이 필요할지라도 그 시간을 무색하게 만들면서 단번에 즉시로 치료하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의 일상의 삶에서 경험할 수 있기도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미국의 마크 배터슨이란 목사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믿음은 어리석어 보이는 자발성이다. 만약 사람들의 눈에 어리석어 보이는 자발성을 갖고 있지 않다면 당신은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다. 맞아요. 성경에 기록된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요, 세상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참으로 어리석어 보이는 것이 사실이죠. 그것도 자발적으로 그렇게 바보 같았어요.
그들 스스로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현실들에 대해서도 뭐 했습니까? 먼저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들의 삶에서 삶의 모든 부분까지, 사소한 것까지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물어갈 수 있다는 것 뭐예요? 믿음 아니고서는 안 되는 거예요. 어떤 믿음이요? 그들의 삶의 모든 것을 치유하여 회복하실 하나님을 그들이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들 삶의 어떤 것도, 심지어 사소하고 평범한 모든 사안들까지도 온전히 하나님께로만 물어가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런 바보 같은 믿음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전적인 놀라운 섭리와 보호와 역사가 그들의 삶 가운데 경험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가장 큰 믿음의 문제 중 하나가 무엇일까요? 삶에서 마주하는 여러 어려움과 괴로움의 문제들이 문제의 크기에 따라, 문제의 경중에 따라 선택되어 주님께 맡겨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것 다 회복하여 치유하여 풀어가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그런 주님을 믿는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부분적으로 주님께 물어가요. 특별히 우리 스스로가 다뤄낼 수 있는 충분한 것들이라면 즉시 우리가 일하고 우리가 풀어내려 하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우리의 전부를 다스리시며 우리가 마주한 모든 것들을 다 주님으로 인해 치유받고 회복하여 풀어내기를 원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주한 어떠한 삶의 조건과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께서는 즉시 주님께로만 향한 그 믿음을 바보같이 우리 가운데 요구하시는 것이고요. 그리고 때론 즉시 놀라운 삶의 결과를 우리 가운데 경험케 하십니다. 어쩌면 우리는 매일같이 주님의 놀라운 손길을 경험할 수 있음에도 주님께로 먼저 즉시 주목하여 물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로는 주님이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주님 일하여 주심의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지 못하는 정말 어리석은 바보들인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 앞에 믿음의 바보가 되세요. 전능하신 하나님께로만 주목하는 어리석은 바보가 되세요. 어떠한 것이라도 성삼위 하나님으로만 먼저 즉시 물어감으로, 그래서 그 믿음 가운데 반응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움을 여러분의 매일의 삶으로, 축복으로, 은혜로, 기적으로 체험해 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럼 이제 또 한 부류의 믿음의 바보들을 좀 볼게요. 우리 다 같이 본문 32절부터 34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아멘.
방금 읽은 본문에서 우리가 또 주목해야 할 한 단어가 있습니다. 32절에 모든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어진 마가복음의 말씀으로만 보면요, 예수님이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신 사건이 이유가 되고, 또한 같은 날 이전에 회당에서 귀신을 쫓아냈던 사건이 촉발이 돼서 예수님께로 온 동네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온 것처럼 지금 생각할 수 있는데요. 사실 다른 복음서 마태복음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당시에 이 갈릴리 지역에서 이미 수많은 사람들의 질병을 치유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셨던 사건들을 기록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이미 치유자이자 귀신을 쫓는 권세자인 예수님의 명성은 상당히 퍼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오늘 본문 말씀처럼 온 동네의 사람들이 다 나왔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주목해 볼 것은 모든 병자와 모든 귀신 들린 자라는 것입니다. 비록 예수님께서 이전에도 치유와 축귀 사역을 통해 많은 일들을 행하셨지만 시간적으로 어떻습니까? 모든 질병에 대한 치유, 그리고 모든 귀신들에 대한 축귀, 기적의 역사로 행하실 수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의 행하신 치유의 사건들은 질병에 있어서 제한적으로 치유될 수밖에 없었을 것이고요. 또한 귀신들을 쫓는 축귀 사역에 있어서도 귀신의 여러 종류가 있겠죠. 그런데 한정적으로, 부분적으로, 제한적으로 달아내셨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주님 앞에 나오는 이 바보 같은 사람들 뭡니까? 질병에 있어서, 귀신들에 있어서 그들 스스로 한계를 정하지 않고 모든 것을 달아내실 수 있는 주님을 믿음으로 찾아왔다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한마디로 예수님이 행하셨던 제한적인 치유 사건, 부분적인 축귀 사건만으로도 그들은 예수님을 그들의 삶의 모든 치유를 가능케 하실, 모든 귀신을 쫓아내실 수 있는 최종적인, 결정적인 유일한 대상으로 믿으며 나왔다는 것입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논리적으로 이런 바보들이 어디 있습니까? 주님께 찾아온 이들에겐 지금 뭐가 없어요? 치유받을 수 있는 질병에 대한 한계 없잖아요. 귀신 들린 증상에 대한 제한이 아예 없어요. 예수님이라면 뭐예요? 모든 것이에요. Everything. 그래서 예수님도 어떻게 하세요? 그들의 믿음과 동일하게 한계와 제한을 두시지 않고 모든 사람들을 치유하여 고쳐내시고 모든 귀신들을 내몰아 쫓아내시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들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통해 과거에 어떤 문제에 관한 놀라운 상황을 경험하였다면 그것 때문에 오늘도 여전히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을 놀랍게 풀어내실 하나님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믿음이 있습니까?
누군가의 삶에 어떤 치유와 회복의 기적을 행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소식을 우리가 들었다면, 보았다면 그 누군가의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도 여전히 모든 것을 가능케 하여 회복하실 하나님으로 정말 믿어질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이 엄청난 거예요. 한 개 때문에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는 것, 몇 개 때문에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굳게 믿음으로 읽고 있는 이 성경의 주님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모든 것을 치유하여 회복하실, 우리 삶의 모든 악한 세력들을 완전히 몰아내실 그런 전능하신 오직 주님으로 믿어지고 계십니까? 만약 믿음으로 아멘 하신 분들께는 그 믿음대로 놀랍게 이뤄내실 주님 경험될 것입니다. 혹 아직 약한 믿음으로 확신이 있으나 아멘으로 화답하지 못한 분들이 계시다면 우리 삶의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실, 불가능이란 전혀 없으신 주님께로 다시 한번 삶의 모든 것, 일부가 아닌, 제한이 아닌, 부분이 아닌 모든 것을 물어가며 회복과 치유와 주님 놀랍게 변화시켜 가시는 그 은혜를 여러분들 경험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미국의 마이크 어 목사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매우 자주 우리는 하나님이 아쉽지 않아서 그분을 보지 못한다. 어쩌면 정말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 중 한 가지, 하나님께 아쉬울 게 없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 아쉬울 게 없는 그 상태가 정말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을 다스려 주시며 우리의 삶을 회복하고 치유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분을 유일한 분으로 그래서 믿기 때문에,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전혀 모든 상황과 조건 가운데 하나님으로 인해 아쉬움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 대부분은 뭡니까? 늘 하나님이 아쉽게 경험되는 거예요. 늘 부족하게 하나님 경험되고, 늘 부분적으로 제한적으로 뜨끔뜨끔 가끔가끔 하나님이 있다가도 없다가도 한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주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모든 것에 하나님 아닙니다. 모든 것에 주님 아닙니다. 하나님과 주님 말고도 아쉬울 게 없는 내가 있고요. 하나님 없어도 아쉬울 것 없는 내가 소유한 든든한 물질들이 있고요. 내가 아는 사람들이 있고요. 내 지식과 능력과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는 아쉬운 삶, 늘 내가 동원할 수 있는 다른 모든 것들로 채워내며 살아가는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문제는 이렇게 살다 보면 결국 하나님이 없는 삶이 우리 가운데 경험돼요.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없는 주님의 놀라운 역사가 전무한 너무너무 아쉬운, 너무너무 안타까운 우리만 남는 거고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삶의 모든 것 되신 그 하나님만을, 하나님의 모든 것 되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해 아쉽게 사는 어리석은 영적 바보들의 삶, 이제 오늘로 즉시 그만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는 바보로, 오직 주님으로만 사는 어리석은 믿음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주님으로 인해 모든 것을 치유하여 회복하시는지, 또한 우리로서는 도저히 감당하여 쫓아낼 수 없는 영적, 육적 세력들을 몰아내시며 우리로 어떠한 삶의 역사를 축복으로 은혜로 경험케 하실지 여러분들 믿음으로 기대하고 소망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기가 막힌 소망의 말씀 하나 있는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28장 20절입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주님 분명히 선포하며 말씀하시죠. 약속하시죠. 우리가 눈으로 보는 이 세상, 이 세상이 끝나는 그날까지 항상 너와 함께 하실 것이라고. 여러분, 우리가 이런 존재예요. 우리에겐 주님이 이렇게 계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늘 우리가 마주하는 어떠한 상황과 조건 가운데서도 항상 즉시로, 항상 모든 것을 오직 주님께로만 눈을 향하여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호흡하는 인생 가운데 마주하는 어떤 세상에서도 우리는 마치 다 끝난 것처럼 한계 안에 주저하고 포기하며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에겐 다른 것 다 없어도 가장 확실한 주님이 항상 즉시로 우리가 눈을 감는 세상 끝날까지 전능하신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간절히 바라며 소원합니다. 이 주님을 만나세요. 이런 주님의 능력을 가장 먼저 삶의 모든 것으로 추구하며 믿음으로 바보처럼 살아낼 수 있는 어리석음이 여러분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어떠한 역사로, 기적으로, 축복으로 더욱 풍성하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매일의 복음의 소식을 들려주시는지 눈으로 경험할 수 있기를 소원하고요. 그래서 이런 풍성한 은혜의 경험들이 경험된 우리들로 인해 이 세상 가운데 복음으로, 증거와 통로로 온전히 쓰임받는 근본적인 믿음의 역사가 우리의 삶으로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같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게 됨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또 여전히 살아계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성경 가운데 기록된 모든 자들이 경험했던 이런 놀라운 사건들을 우리도 오늘 현재의 삶에서 여전히 경험할 수 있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오늘도 확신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에게 기적이 되어 주시옵소서. 주님이 기적이 되심을 믿는 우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매일의 삶에 즉시로 어떠한 사소한 문제까지도 즉시로 하나님께로만, 주님께로만 물어갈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시며, 삶의 부분이 아닌, 제한이 아닌, 한계에 갇힌 우리가 아닌 모든 것을 오직 주님으로 풀어내고자 주님을 찾아가는 우리의 믿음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믿음대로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주님, 그 주님을 주님 향한 믿음대로 우리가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이 믿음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더욱더 풍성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의 모습 그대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신 그대로 믿어갈 수 있는 크신 은혜를, 축복을 오늘 이 자리 가운데 모인 모든 성도들 가운데 즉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가운데 경험된 하나님이, 주님이 우리의 매일의 삶을 통해서 더욱 풍성하게 증거로, 통로로, 복음으로 증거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 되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